반갑습니다. 저는 비니거니 TV입니다. 저희는. 자, 오늘은 이거 말고 오늘은 왜 이곳에서 시작을 했냐면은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저저저번 주인가 저번 주는 아니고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에 엔드게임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근데 아주 충격적인 사실이 있었습니다. 물론 영화는 아주 재밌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리뷰한 레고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이 어벤져스 본부는 나오긴 하죠. 근데 이 헬기와 안에 있는 자동차가 나오나? 절대 안 나옵니다! 네, 그리고 옆에 있는 캡틴 아메리카 바이크 나오냐? 안 나옵니다. 퀸젯 끝날 때 1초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 워머신 버스터라는 게 있는데요. 그것도 안 나옵니다. 와, 이럴 수가 있을까요? 어떡해. 그리고 뭐냐? 아이언맨 본부 안 나옵니다. 절대 안 나옵니다. 안 나옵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이걸 말씀드리려고 유튜브를 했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한번 엔드게임을 스포하는 영화도 한번 그 소감문 이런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